여러분, 여기 전라남도 담양입니다. 무등산이 빤히 지금 보이는 그런 위치에 전라남도 담양군 어, 창평면 면사무소 바로 뒤에 여기 슬로시티 약초밥상이라고 있는데요. 뷔페식으로 나오는데 제가 황금손이 세상을 다 돌아다니면서 밥을 먹어봤지만은 이렇게 맛있고 정갈하고 그리고 건강에 딱 좋다고 싶은 그런 밥집을 제가 찾아본 적이 없었습니다. 이렇게 효소를 다 담아가지고 수백 병입니다. 수백 병 효소를 담아가지고 쫙 지금 해놓고 떫은 감, 어린 감을 지금 물을 지리겨 가지고 염색을 했습니다. 그 떫은 감, 그 떫은 감은 바로 탄닌이죠. 폴리페놀. 이 폴리페놀로 물감을 삼아 가지고 염색한 옷은요, 쉽게 벌레들이나 이런 해충이 모기 같은 것이 금방 달라들지를 않는다고 해요. 여러분, 이 슬로시티에 반찬이요, 스물, 서른여섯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. 이걸 근데 뷔페식으로 각자 다 드시게 하고, 담양이 낳은 조선시대 삼 대 시인이 정철, 박인노, 윤선도가 조선시대 삼 대 시인인데요. 정철 그 시인은 사실 정치인이었지만은 우리가 에, 문인으로 더 많이 어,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정철 시인 얼마나 그 참 글을 잘 썼습니까? 우리 관동별곡 여러분들 기억나시죠? 이거 슬로시티가 뭡니까? 결국은 늙는 것을 천천히 늙게 해준다는 이게 바로 불로, 불로초, 불로초들로 이렇게 다 이걸 담아 놓은 거거든요. 담양군 참, 창평 면사무소 바로 뒤에 있습니다. 자, 약초밥상 식사와 설거지는 셀프입니다. 서른여섯 가지 약초 장아찌, 천연, 약초 천연 된장국, 발아 현미 흑미밥, 댄잎 건강보리차. 최고목 약초밥상 치심은 거기 그 유튜브도 운영하고 계시니까 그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고 여러분 한번 도와드리세요. 이분 정말 훌륭하신 분입니다. 자, 안녕하세요 어르신.
예,
예, 오늘 이렇게 이 주일날인데 일요일인데 여기 담양의 슬로시티 이 집에 가끔씩 오세요?
예, 자주 오고 있습니다.
아, 자주 오세요.
예,
이 식사를 보니까 뭐 밥상이 다 비워버리셨는데 친구분이세요?
예, 아, 돈 후배돼요.
아, 후배님 되세요? 예. 그런데 이 집에 오면 특이하죠?
예.
예, 고기 같은 거 안 쓰고.
예, 이런 식자재를 쓴 업소가요.
네.
우리 남구에 살지만 광주 시내도 없고요.
예.
제가 그 전라남도, 경상도, 전라북도를 그렇게 많이 다녀봤지만 이런 식자재를 쓴 업소가 없어요.
네. 아, 예. 자, 안녕하세요. 최금옥 여사님.
예, 안녕하세요.
예, 반갑습니다. 근데 이렇게 발효식품을, 건강식품을 많이 드셔서 그런지 얼굴에 주름이 하나도 안 보이셔요.
매 햇볕을 많이 봐서 어, 좀 주름이 덜 간 것 같아요.
예. 아, 주름이 들어간다.
예,
비타민 D가 많이 생성이 되셨나 보다.
그렇죠.
예, 최금옥 여사님, 이 집에 요리의 특징이 무엇입니까?
예, 예. 우리가 약초가 서른여섯 가지가 나오는데 가지수가, 가지수가 많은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어, 그 우리 조선간장, 그 우리 한식 간장을 넣어서 해요.
네. 네. 예.
그러니까 뭐 그런 양조 간장 같은 거 전혀 안 쓰고 천연 재료만 써서 하고, 또 서른여섯 가지를 한 이유가 아, 뭐 가지수가 많이 좋은 게 아니고 그걸 먹고 하나씩 먹어보고 자기하고 맞은 식품, 식물은 맛있고 나하고 안 맞으면 맛이 없는 거예요.
아. 네, 네, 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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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, 네.
그래서 이렇게 서른여섯 가지가 나옵니다.
예.
예.
제가 널리 홍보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찾아올 수 있도록 좀 해드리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, 대단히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여기 오시면요, 십 년, 이십 년은 그냥 생명 연장이 되는 겁니다. 자동으로. 여러분 꼭 좀 들려주십시오. 슬로시티. 여러분 기대하겠습니다.
배대열의 세상만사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.